스케치에 대해서 구조들이 이런 구조들에 대해서 대략 작업을 설명을 드렸고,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가 이런 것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렇게 해서 스케치로 들어갈 수도 있고, 원래대로 하면은 작업을 하려고 하면은 파트 디자인, 저는 이 컨트롤 2라고 한 거는 제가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파트 디자인 안에서 지금부터는 무조건 파트 디자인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시작은 여기서 한다는 겁니다. 시작은 파트 디자인에서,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은 되실 겁니다. 그래서 파트 디자인을 중점적으로 잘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파트 디자인 안에서 지금부터 연습에 들어갈 때는 항상 어떤 면을, 내가 원하는 면을 선택해서 파트 디자인에 들어가면 세 개의 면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면이 있고, 물론 그 면들은 내가 만들 수도 있습니다만은 기본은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세 개의 면이 있는데, 그 세 개의 면 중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면을 선택하고, 그래서 그렇게 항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저번 시간에 프로파일 툴바 중에서 뭐뭐 했냐니까 여기에 있는 프로파일 툴바의 프로파일 명령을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사각형 명령어, 이 사각형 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예를 들어서 사각형, 그 다음에 뭐 마름모, 그렇죠? 그 다음에 원통형, 그 다음에 그 회전하면서 원통형도 있었고, keyhole도 있었고, 육각형도 있었고, 그렇죠. 중심 직사각형도 있었고, 이런 걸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원의 종류, 그냥 원, 좌표를 입력해서 하는 원, 상대 좌표를 이용해서 하는 원, 그리고 뭐 세접점 원, 그 다음에 호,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옆에 있는 여기 spline이 아니고 여기에 있는 직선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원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고 시간의 작업에 대해서 여기에 있는 것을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리고 예제를 들어서 작업을 한번 해볼까 시작을 합니다.
저번 주까지 했던 내용들입니다. 저번 주에 프로파일 툴바 안에서 사각형 아이콘 안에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전에 정의된 프로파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렇죠? 사전에 정의된 프로파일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원 이렇게 된 거를 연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잘 쓰면 여기나게 쓸 수 있는 게 제가 설명드렸던 게 얘하고 얘가 잘 쓰면 좋은데 학생들이 아직 잘 쓰지를 못했다는 거, 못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 모델과 이 모델은 주로 가공 산업기사 가공 산업기사 기출 문제, 모델링 문제죠. 여기서 상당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색깔이 좀 잘 안 보이네요. 색깔 잘 보이게 하는 게 까만색입니까? 그래서 가공산업기사 기출문제에서 많이 어떤 부분이냐면은 곡면 작업할 때 곡면 작업 시에 사용이 많이 됩니다. 근데 일단은 학생들이 일단 기출문제가 아직 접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나오면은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프로파일 툴바 안에서 이제 여섯 번째 있는 선 아이콘에서 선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이번 시간에는 설명을 조금 드리고 카티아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선은 직선이고 우리 여기 있는 것은 캐드에서도 많이 썼던 뭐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습하면서 직선을 항상 카티아의 기본은 정확하게 처음부터 캐드처럼 줄 수도 있고, 주고 난 다음에 대략 주고 난 다음에 고칠 수도 있고, 뭐 제약 조건으로 내가 원하는 값의 요소를 만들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꼭 한 가지 방법은 아닌데 답은 없고 자기가 가장 잘 쓸 수 있는 걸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실습을 하면서 제가 어떤 걸 쓸지 뭐 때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법 여러 가지 다르게 할 건데 그때그때 보시고 여러분 나름대로 여러분들 AutoCAD 작업을 해봤을 겁니다. AutoCAD 작업을 해봤기 때문에 전혀 생소한 작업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항상 AutoCAD하고 비교를 조금 할 건데 AutoCAD의 라인에 해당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무한선은 수직 방향, 수평 방향, 사용자 정의 방향으로 무한선입니다. 그래서 AutoCAD에서 만약에 직선은 뭡니까? 명령어가 L이죠. 라인으로 하기도 하고 L로 치면 되고, 그렇죠? 무한선은 뭡니까? 무한선은 X라인, 그렇죠? 또는 XL 이렇게 치시면은 작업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쌍접점선은 쌍이니까 두 개죠. 요 그림에도 한번 아이콘 그림에도 보시면은 호와 호 사이를 접하는 직선. 그래서 물론 아이콘 그림에서도 보는 바와 같이 호나 호처럼 되어 있는데 뭐 원도 되고 호도 되고 뭐 하여튼 원형 R이 있는 곡선 형태로 되어 있는 것에는 전부 다 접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직선을 가지고 그 호의 제약 조건 가지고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만들 수도 있는데 이 명령을 쓰면은 그런 제약 조건 없이 그냥 한 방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쓰기에 간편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한번 제가 이때까지 해보면은 눈을 이 설명을 쓰면은 좋다고 하는데 잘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대충 하는 경우가 굉장히 몇 번 있습니다. 근데 뭐 그냥 스케치할 경우에는 표시가 안 납니다만은 스케치 작업을 끝내고 이제 모델링 작업으로 들어갈 3D 모델링 작업으로 들어갔을 때 3D 모델링 작업에서는 그런 정확하게 하지 않고 대략적으로 한 거는 전부 다 튕겨낸다는 것입니다. 모델링이 안 되는 거죠. 에러가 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가서 항상 작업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기 전에 미리 한번 보시면은 좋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등분선입니다. 이등분선이라는 게 보시면은 사이의 각을 이등분하는 선 이렇게 해놨습니다. 사이의 각을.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렇게 선이, 이렇게 직선이 두 개가 만난다 했을 때, 그 다음에 요 사이에 각도가 만약에 여기가 30도다 했을 때, 이 명령어를 수행하게, 이등분선 이 명령어를 수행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직선이 자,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도 이렇게 되겠죠. 되고 요 사이 각도는 몇 도? 이등분 되니까 15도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적절히 잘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학생들이 사실 실제 작업에 들어가면은 자기가 쓰는 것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양하게 써야 좀 편리하게 쓰고 작업 효율도 높이고 작업 효율이 높으면 어떻게 됩니까? 작업 시간이 단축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실습을 한번 하고 나서 이렇게 하면은 잘하는 학생과 못하는 학생은, 잘하는 학생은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사용하고 있고, 못하는 학생은, 잘 못하는 학생은 한 가지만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잘 어떻게 쓰는지 잘 보시고 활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곡선의 노멀인 선 이렇게 놨습니다. Normal to curve 이렇게 해놨는데 <clears throat> 그걸 한글로 하면 곡선의 수직인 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곡선의 가장 빠른, 가장 짧은이죠. 원하는 지점에서 가장 짧은 곡선의 짧은 직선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보고 한번 지금부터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ATIA를 실행을 시키고, 아까 제가 서두에서는 한번 보시면은, 자, <clears throat> 여기서는 제가 아까 이야기했을 때 CATIA로 바로 들어가는 게 시작에 기계 디자인에 스케치 이렇게 들어가고 했습니다만은 지금부터는 제가 바꾸겠다 했죠. 시작에 파트 디자인 들어가서 작업을 하겠다 했습니다. 파트 디자인 안에서 할 테니까. 그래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작에 파트 디자인, 여기도 파트 디자인 제가 빼놓은 것이고 환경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기계 디자인 안에서 파트 디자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이 환경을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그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다면은 여기에서 하지 않고 밑에서 들어가서 자, 이렇게 미리 빼놓는 것은 한 번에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들어가서 들어가야 된다는 단계를 좀 거친다는, 뭐 똑같으나 한 단계, 뭐 여러분이 만약에 회사에 가면은 한 번에 공정수가 많아지는 것이겠죠. 그래서 항상 회사란 건 어떻습니까? 공정수가 작은 게 최고죠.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은 자, 물어봅니다. 파트 1로 할래? 뭘로 볼래? 근데 대부분이 우리 학생들은 그냥 했는데, 만약에 여기서 내가 이름을 KCD 1 해서 클릭을 하시면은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KCD 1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근데 내가 시작에 파트 디자인 들어갔는데 그냥 파트를 했다. 1로 했다면은 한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파트 1로 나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은 여러분이 나중에 설계를 하면 이 설계는 내 거라는 걸 좀 표시를 하기 위해서는 자기 이름을 조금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서두에 조금 설명을 드렸었는데 파트에 들어오면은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면이 있다. 스케치란 것은 2차원이죠. 그럼 2차원은 어디다 하냐면은 평면입니다. 공간이 아니고 평면입니다. 평면이란 것은 어떤 말이죠? 평평한 면을 평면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평면의 말 그대로 개념을 보면은 평면이란 평평한 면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뭘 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얘는 2차원, 그렇죠? 2차원으로 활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파트 디자인에서 기본적으로 세 개의 평면이 주어집니다. 그렇죠? 이렇게 주어지게 됩니다. 글자 색깔이 잘 안 보이네요. 글자 색깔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것이 어디다 놨습니까?
그래서 그 세 개의 평면이 어디에도 있느냐? 자, 여기에 세 개의 평면이 있고 여기에도 세 개의 평면이 있습니다. 여기는 아예 이렇게 평면이라고 XY 평면이라고, XY 평면은 어떻게 생겼느냐? 요 그림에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게 XY 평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가 XY 평면. 자, 지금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이 또 평면은 어디하고 관계되느냐? 여기에 있는 지금 이렇게 평평하게 된 얘가 XY 평면이라는 것입니다. 여기가 XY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가져가시면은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YZ는 어디냐? YZ를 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YZ죠. 이렇게 되어 있는 게 YZ입니다. 이 방향입니다. 그럼 어느 겁니까? 자, 얘죠. 얘에 해당됩니다. 얘가 YZ죠. YZ 평면입니다. 그러면은 그냥 안 보고도 지금 여기에 있는 얘, 바로 써 있는 얘는 뭐겠습니까? 얘는 ZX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 개의 평면이 주어지는데, 여기서 어떠한 공간, 어떠한 평면을 선택을 하고 2차원 작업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그냥 밑에를 까니까 XY를 항상 XY 평면을 선택하고 스케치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스케치 작업에 대해서는 자, 이런 여기에 얘가 스케치입니다. 이렇게 생긴 게 지금 보이십니까? 움직이는 게. 그래서 얘가 스케치 환경으로 들어가는 아이콘이라는 것입니다. 잘 봐두십시오. 자, 요 안에 보시면은 명령어들이 보면은 이 아래에 역삼각형들이 존재하게 되는데, 여기도 역삼각형이 있고, 요 밑에 보시면 이런 역삼각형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역삼각형은 뭐냐니까 명령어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점은, 없는 것은 이 명령어 하나에 끝나 그래서 스케치를 하면 역삼각형을 클릭을 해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역삼각형 클릭해 보시면은 첫 번째 것은 이건 디폴트로 그냥 보통 그냥 선택하는 게 첫 번째 것이고, 두 번째 것은 조금 많이 이제 작업을 하는 사람이 사용을 하게 되는 것인데, 첫 번째 것을 보시면은 사용자가 스케치 방향을 설정하지 않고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방향으로 설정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만 보시면은 사용자가 기본적으로 그냥 초기 단계에 쓰시는 것이고, 두 번째 거는 사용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스케치 방향을 잡아준다. 그래서 조금 숙달되면은 두 번째 것을 좀 더 많이 쓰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서두가 말이 많은데 그냥 디폴트로 처음에는 이거 쓴다 했죠. 처음에 있는 스케치를 클릭을 하시고, 제가 XY 평면 쓴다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합니까? 제가 차례를 지금 정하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XY 평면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순서가 작업 환경으로 스케치 작업 환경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Y 평면 선택하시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은 아까 직선 설명을 했죠. 직선을 설명을 하는데 아까 직선에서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변형은 조금 빼두시고 직선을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직선, 그냥 무한선, 쌍접점선, 이등분선, normal to curve선. 이게 뭐냐니까 아까 제가 했죠. 곡선의 수직인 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에 있는 선을 보겠습니다. 자, 선을 하기 전에 항상 저는 저기 보시면은 작업 환경 구성을 이렇게 놨습니다. 스케치란 툴바를 맨 위에 올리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있는 프로파일 툴바를 이렇게 빼놓은 거는 여러분한테 보기 좋으라고 해놓은 것이고, 이게 위치가 요 위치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얘가 이쪽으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쉬우려고 빼놓은 것밖에 안 됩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러나 여기 있는 스케치 도구만은 더블 클릭하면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얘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툴바를 올려놓을까요? 그냥 올려놓겠습니다. 하면 빼놨다가 다시 올릴까요? 자, 이렇게 올라가는데, 자, 여기서 작업에서 한번 보시면은 첫 번째 것은 뭐냐니까 격자입니다. 격자 보이시죠? 자, 첫 번째 것은 잘 안 보이니까 이것도 설명을 좀 하고 하겠습니다. 작업 환경을 하기 위해서. 자, 얘는 격자라는 거죠. 격자고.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첫 번째 건 격자에 해당되는 것이고, 얘는 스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냅. 자, 스냅이란 것은 뭐냐니까, 스냅을 클릭해서 활성화시켜놔요. 지금 이제 빨갛게 되어 있는 것은 활성화되었다는 거죠. 마우스를 움직일 때 대신에 단조가 명령어를 수행하는 순간입니다. 수행 있을 때 부드럽게 움직이지 않고 움직일 때 끊어져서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움직일 때 마우스가 조금 이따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뭐냐니까 구성선입니다. 구성선. 자, 구성선은 무엇이냐니까 스케치 환경에서는 보이나 3차원상에서는 작용을 하지 않는 그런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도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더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것은 또 한번 보시면은 명령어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 뭐라고 되냐면은 geometric 제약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거는 치수 제약 조건. 그러니까 geometric 제약 조건이니까 geometric 제약 조건이란 것은 무엇이냐면은 구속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속 조건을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치수 제약 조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수 제약 조건도 어떤 거냐면은 이거는 치수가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이죠.
자, 이것도 말만 하면은 좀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만은 한번 명령어를 수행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번 시간에도 한번 대충 만약에 먼저 원이 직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직선을 명령을 들어가서 이렇게 그으면은 수평이죠. 자, 수평인데 여기 보시면은 H란 게 들어갑니다. 이 H의 의미가 뭐냐면은 H의 의미가 얘의 의미가 수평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geometry의 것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지금 보시면은 자, 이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자, 이게 없는 상황에서 얘를 toggle을 빨갛게 된 거는 활성화합니다. 풀어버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를 풀어버리고 똑같이 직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자, 직선을 그어 보시면은 자, 표시가 없죠. 자, 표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게 들어가는 것이 좋으냐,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으냐 하는 것은 적절히 한번 보시면서 한번 설명을 다시 그때 다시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내가 능숙하게 되면은 넣지 않는 것이 좋고, 넣으면은 근데 넣어두면은 도움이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모델링을 하면서 모델링 따라 가지고 꼭 이게 답이다가 아니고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성화와 활성화하지 않는 toggle 방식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여기 있는 치수 제약 조건을 보겠습니다. 내가 원의 명령어를 아무데나 클릭을 했습니다. 클릭을 하고 이 상태에서 제가 그랬죠. 뭐냐니까 항상 여기 있는 스케치 도구는 위에다가 띄워놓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대충 한번 찍어 볼게요. 명령어가 다시 자, 명령어를 클릭하는 순간에 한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지금 원 명령어를 들어갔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 원 명령어에 들어갔을 때 원에 대한 정보들이 필요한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게 뜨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마우스로 클릭해서 하기보다는 그냥 키보드에 있는 탭을 치시면은 이 위로 올라갑니다. 이 상태에서 중심을 찍어주고 할 수도 있고, 자, 탭 쳐보겠습니다. 자, 명령어를 찍고 나서 탭 치면 올라가죠. 보이십니까? 올라갑니다. 그래서 R이 얼마냐? R이 30 이렇게 해서 한번 줘보겠습니다. 지금 30이라고 줬습니다. 보시면은 30 찍어주시면은 다시 찍으면 안 되죠. 30에 자, 찍어주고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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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해서 30에 엔터 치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나온다는 겁니다. 보이시죠? 여기에 있는. 그래서 얘를 풀어버리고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이미에 찍고 탭, 탭, 탭 똑같이 30 엔터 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없죠. 그래서 있을 때, toggle이 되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toggle이 되어 있을 때는 자, 이렇게 이런 게 나오고, 그렇죠? 이렇게 나오고, 만약에 toggle을 풀어버리고 나면은 이런 표시가 아무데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toggle 되는 것이 좋으냐, 되지 않는 것이 좋으냐는 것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알아서 판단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부터는 아까 했던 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